냉동할 수 있는 9가지 놀라운 식품. 냉동할 수 있는 9가지 놀라운 식품. 슬프게도 인간을 위한 식품의 30에서 40%가 버려지는 것으로 추정된다. 냉동할 수 있는 9가지 식품에 대해서 배움으로써 음식 낭비 방지에 참여하자. 음식물 쓰레기는 전 세계에서 여전히 심각한 문제이다. 슬프게도 인간을 위한 식품의 30에서 40%가 버려지는 것으로 추정된다. 엄청난 양의 식품이 밭에서 그리고 가공 및 비동이 되는 동안 손실된다. 하지만 다수의 식품 손실이 냉장고 및 선반에서 이루어지는데 사실 이것은 방지할 수 있는 것이다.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상황에 대해서 우려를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것을 잊고 있다는 점이다. 냉동실과 같은 방법을 이용하면 부패가 되는 식품을 더 오래 보관할 수 있다는 것이다. 이렇게 하면 질감과 풍미가 변할 수는 있지만 음식을 버리지 않고 보관기한을 늘리며 돈도 절약할 수 있기 위한 아주 좋은 방법이다. 이 글을 읽어보고 실행해보자. 바나나 과하게 익어 갈색빛을 띠는 바나나를 껍질 없이 냉동 보관할 수 있다. 그렇게 하면 모든 레시피에 활용할 수 있다. 실온에 두면 부패 속도가 빨라질 수 있으므로 냉동실에 보관해 상하는 것을 막는 것이 가장 좋다. 필요할 때 전자레인지에 넣고 해동해 케이크, 머핀, 바나나 브레드 등에 넣을 수 있다. 더 읽어보기. 수면에 도움이 되는 바나나와 계피. 2. 아보카도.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보카도를 한번 가르고 나면 갈색이 되고 너무 물러진다는 것을 알고 있다. 이 상태로는 facial 마스크나 천연 화장품으로 사용할 수 있다. 하지만 먹기 위해 보관을 하려면 냉동실에 저장할 수 있다. 아보카도를 밀폐 용기에 넣고 레몬즙을 약간 넣는다. 일주일간 냉동 보관할 수 있다.
커피 남은 커피가 있는가? 이것을 하수구에 버리기 전에 얼음통에 넣어 얼리고 커피 얼음 조각을 칵테일이나 기타 레시피에 넣어보자. 사실 이것은 냉동이므로 주름, 셀룰라이트 및 기타 피부 문제를 위한 치료제로 활용할 수도 있다. 신선한 허브, 고수, 파슬리 및 기타 신선한 허브는 부패하기 시작하면 갈색이 된다. 그것은 피할 수 없는 일이지만 이것을 낭비하지 않으려면 다져서 얼리면 된다. 다진 허브를 얼음통에 넣고 올리브 오일을 넣은 다음 원하는 만큼 오랫동안 냉동 보관한다. 이렇게 하면 수프, 스튜 및 기타 풍미를 필요로 하는 많은 레시피에서 사용할 수 있다. 양상추. 모든 영양소를 얻기 위해 신선한 양상추를 먹는 것이 가장 좋다. 하지만 남아서 버릴 것 같다면 냉동을 할 수도 있다. 오직 할 것은 잎과 물 약간을 갈아 퓨레를 만든 후 얼음통에 넣어 얼리면 된다. 이 양상추 얼음을 풍미와 영양소를 더하기 위해 스무디 및 수프에 넣을 수 있다. 포도. 포도는 어느 정도 이상 익으면 여리고 쉽게 손상이 되는 과일이다. 다행히도 주스, 디저트 및 칵테일을 위해 냉동 보관할 수 있다. 토마토. 토마토는 영양소 손실 때문에 냉동실에 넣어서는 안 된다는 말을 들어보았을 수도 있다. 하지만 토마토가 너무 익어서 상하려고 하면 나중에 토마토 소스나 스튜를 만들기 위해 냉동 보관할 수 있다. 치즈, 지방, 크림, 수분이 많은 식품을 냉동 보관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는 것이 사실이지만 많은 종류의 치즈가 냉동을 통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다. 중요한 것은 리코타나 코티지 치즈는 냉동 보관에 적합하지 않으므로 적절한 치즈를 선택하는 것이다. 반면 오래된 치즈는 온도 변화에 더 잘 대응해 오랫동안 냉동 보관을 할 수 있다. 이상적으로는 질감 및 풍미를 보존하기 위해 큰 덩어리로 냉동해야 한다.
추천하는 글, 냉동실에 보관하지 말아야 할 9가지 식품. 9. 마가린 및 버터. 마가린과 버터는 적절한 지침사항을 따른다면 냉동 보관을 할 수 있다. 일부 식품은 특정한 세균에 취약하므로 다른 식품과 분리해 밀폐 용기에 보관해야 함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. 보다시피 냉동 보관은 쉽게 상할 수 있는 많은 식품의 보존기한을 연장하는 좋은 방법이다. 필요하다면 이 방법을 사용하되 신선한 식품을 먹을 수 있도록 적당한 양만 구매하는 것이 가장 좋다.